전투가 곧 시작되니 준비 단단히 하시오.
내가 이 세상을 지키겠다.
다가올 전투를 맞이할 준비는 되셨습니까?
내 실력을 보면 알게 될 거야.
아, 그쵸. 이야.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예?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망치님 금화 만들 때도 나 있었고, 예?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소.
서동님 금화 만들 때도 나랑 했으면서 어째서 나는 안 된다 생각하시는 거죠? 해명하시죠.
5, 4, 3, 2, 1.
<laughs> 해명하십시오.
지금 빨리 버스
전투를 시작하겠소!
준비하는 자는
태워준다고 하잖아요. 지금 가셔야 돼요.
누가?
전쟁!
지금 저기 저분이 지금 루나님이 가신다고 팔로우만 하시면 된다고 빨리 말씀하세요.
저 근데 팔로우 하세요, 빨리.
그러면 금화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 한 티어당 5,000원인데 괜찮으시나, 근데?
이 세상을 지키겠다.
<laughs>
한 1,000원당 돈에 5,000원씩 받거든요?
<laughs> 와, 장사 잘하는데?
아, 농담인 거 알죠?
장사 겁나 잘하는데?
<laughs>
전쟁!
근데 이거 듣고 있나?
몰라. 누구?
루나라님.
아, 안 듣고 있죠.
듣고 있을 수도 있음.
준비하는 자는 인내.
방송 왔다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오케이, 낙뢰 5개입니다. 어, 아니 아침 아니 아까 낮에는 이렇게 안 쌓이더니 지금은 이렇게 잘 쌓인다고?
신탁의 예언대로 내 힘 앞에 쓰러져라!
운까지 좋은데 이거? 어, 뭐야 금화가. 아, 잠깐만. 낙뢰 lucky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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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준비하는 자는 인내한다. 응? 전쟁의 여군주가 듣고 있네. 허튼 소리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적이 위치를 벗어났다. 조심해라. 이 땅 그림자로 몰아내리라.
전진하자.
또나님은 그거 뭐지?
용병이 좀 있으면 요긴하게.
그 영리도 마스터 아님? 금화 아님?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아, 그럼 이렇게 안 줘야지 정상이야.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뭐야?
두 개, 세 개, 나이스, 나 있다, 나 있다. 영리 다이아에 지금? 제로님도 다이아인데.
내 무기는 준비됐다.
하나, 까비.
전쟁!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아니,
단말기를 조종해. 로봇을 조종해.
아, 아, 욕심. 또 욕심.
아, top 먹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저기요? 아, 아, 나 빡보스님 진짜, 와.
내 힘 쓰러져라!
아, 그만 때려.
하세요? 저랑 한 판 하실래요, 다음에?
선조들께서는 당신을 잊지 않았어.
뭐 자꾸 죽어? 뭐 저걸 누가 쪽쪽거려?
앞으로 나아가.
아, 큐나 돌릴걸.
아, 배 아파. 나 힐 좀? 힐 좀? 아,
특성을 선택하시오.
이 버스 기사님.
힐 좀 할 거야.
확인.
잘했어.
나이스.
코보스를 위하여.
기사님, 이거 근데
좋은 치유야. 기지로 돌아가야 해.
줘야겠죠?
줬는데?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야전 시험이 시작된다.
<laughs>
적 수호자를 공격해 그곳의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제보가 있어요.
뭐요?
노루가 계속 구름 긴다는 제보가 있는데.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라.
<laughs>
앞으로 나아가.
아, 아, 가시네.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맞아, 쉘터스 사기네.
아우 아파. 그래도 우물은 안 깨는데? 신기한 친구들이야.
신탁의 예언대로군.
이야, 장원이 형 오랜만입니다. 아직 살아 계셨어요?
수호자가 파괴됐다. 우리 기술자들이 전투 데이터를 분석할 것이다.
신탁의 예언대로군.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다.
그때 뭐지? 실바 하고서 접었잖아요. 맞죠? 다시 안 해요. 이거 쌉 가능, 쌉 가능. 빵디 좀 흔들어요 빨리.
나이스.
그래, 알겠다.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다.
로라심 이제? 그거 한 판 더 해야죠. 귀신 들린 집.
특성을 선택하시오.
전진하자. 계속 이렇게 싸우자.
19개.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20개. 거기서 뭐해요?
저 여기 있으면은 우리 팀 애들이 오지 않을까, 일로?
<laughs> 우리 팀 애들이 왜 와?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사람이 모이는 거 아니? 야, 일로 와봐.
적이 위치를 벗어났다. 조심해라.
아, 낙뢰가 안 쌓여.
앞으로 나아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어, 나이스.
도움이 필요하다, 자매.
자고수.
그건 두 놈, 이제 세 놈, 네 놈째!
너, 밖에 앞으로?
제가 먹으려 그랬는데. 이거 먹어요, 이거.
용병이 좀 있으면 요긴하지. 분노의 일격을 날려라.
학살의 시작.
핫땅.
경계는 철저.
아, 롤하면 인싸돼요?
이거 먹어줘. 이거 먹어줘.
먹어줘요, 저거.
이거 먹어줘.
기사님, 슬라스라고 해달래요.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누가 기사였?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님이요.
내 무기는 준비됐다.
내가 기사였어?
아니, 제가 홍보 다 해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요. 다들 줄 서십시오. 한 티어당 5,000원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11.
때가 됐다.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특성을 선택하시오.
신통이 예언. 전쟁!
아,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
미안. 포탑.
앞으로 나아가.
아, 까비. 지금 포탑을 거기다 깔았어요?
전쟁!
내가 여기 있었으니까요. 여기다 깔고 싶었는데 포탑 해가지고 그냥 여기다 깔았어.
그럴 수 있어. 포탑 님 있다고 확인만 시켜준 거지.
나도 이거
아, 어? 그냥 먹겠는데?
준비하는 자는 일어나는
적을 처치했어.
활약 기대하리. 수호자가 자네들을
바로 먹.
여신의 창이 내리꽂힌다.
기다린다.
야,
까비. 나이스. 오, 노루 똑똑한데? 왜 내려요? 어차피 피 없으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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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수호자의 무기를 조작할 사수가 필요하다.
되게 많죠, 낙뢰.
전진하자.
친구들아.
죽음을 맞이해라.
아니, 왜 날 때려?
요새를 무너뜨렸어.
낙뢰 주세요. 맞아요. 바이올렛님도 쌉고수시네.
서둘러라. 분노의 일격을 날려라.
튀자. 오지마.
수호자 가동이 종료됐군. 우리 기술자들이 큰 진보를 이루었어.
두 개 남았어. 두 개, 두 개, 두 개.
잘했어.
나이스. 와.
나 힐 좀. 아, 개세네.
앞으로 나아가.
뭐가 이렇게 센 거지?
내 힘 앞에 쓰러져라.
아주 잘해주었다, 치유사.
안녕.
경계는 철저히.
두기 잡았네.
승자에게 영광을! 전쟁!
천둥폭풍 찍어주고요.
내 힘 앞에 쓰러져라!
그거 먹으러 갈 거야? 아, 그만 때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치료제 투여했다.
펑펑 터져라. 펑. 뭐야, 포탑 두 개 다 깔았어 여기다가? 안 따라오나 그래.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야.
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
경계는 철저히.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승자에게 영광을!
정타가 마음이 급했나봐.
접속하도록.
왜요?
누나랑가 뭐 긁고 그냥 1인공 써버렸어. 마음이 급했나봐.
그럴 수 있죠.
전쟁!
님들 저희 두 명 없거든요?
내가 불 붙였다.
알죠?
죄송해요.
단말기가 작동한다.
경계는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laughs> 과연 실수일까?
아, 당연히 실수죠. 자꾸 붙네, 어디서.
지금 뭐야? 이거 내불 아닌데? 해명하세요.
누구 볼이죠, 그럼? 저는 잘 전혀 모르겠는데. 아, 뭐 계속 붙여, 나한테.
죽음을
밑에 카시아님도 있어요.
준비하는 자는 있는
온다 봐.
내 힘 쓰러져라!
고맙습니다.
뿅.
뿅.
아.
고보스를 위해
이제 내가 맞아요.
뿅.
적의 심장에 일격을 가했어.
나는 여왕 폐하의 창. 내 무기는 준비됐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이거 아이템 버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버려?
버릴라고요? 버리려면 그냥 깔면 되잖아.
그거 말고 그냥
분노의 일격을 날려라.
아, 안 되죠.
딴 사람한테 주는 거.
아이템 바꾸려고. 그거 Alt F4 누르고
서둘러라.
예.
엔터 한번 누르면 돼요.
승자에게 영광을!
Alt F4 누르고 엔터요?
흙먼지만 남았어.
저를 너무 바보로 아시는 거 아닙니까?
수호자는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그 무기가 우리의 미래를 담보하지.
내 힘을 쓰러져라. 서둘러라.
사수를 배치해서 수호자의 화력을 이용해라.
아, 아파.
성체를 파괴했어.
그래서 좀 빠지죠.
적을 처치했어.
나이스.
무너지.
불쌍해, 레이너.
요새가 무너졌어.
어, 떨어져. 불 붙였어.
무자비.
실험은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라 사정을 가할 것이다.
아니, 그건 분홍째. 이제 세놈.
저희 핵은 언제 쳐요?
꼴
전 돌아옵니다. 맹세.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고생하셨어요. 빨리 팔로우 해달라고 한번 해봐요.
<clears throat> 팔로우 하세요. 폭탄 뭐냐고요? 별 의미 없는 겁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이오.
이런 거 하나하나 일일이 의미를 부여하지 말아주세요.
팔로우 하세요. 아, 유행어 그거 아니잖아요. 사소한 건 넘어갑시다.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그 유행어 아니야?